갑시다. 샤이니 패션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민트색 바지. 다리 꼬는 게 습관돼 있어서 바른 자세 너무 힘들다. 여러분 바른 자세, 어깨 펴고 허리 펴고 다리 꼬는 거 풀고. <laughs> 저도 이제 가끔 영상 편집을 하는데 이 얘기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펴요. <laughs> 어, 맞다 맞다. 자, 그러면 스피디하게 해봅시다. 중간 자세, 중간중간 자세 교정. 뜨끔하고 바른 자세 하게 되네요. 자세 교정, 여러분들 자세 교정. 어깨 펴고, 어깨 펴고, 어? 어깨 펴고, 허리, 허리 펴고. 녹스, 녹스 영상이에요. 녹스. 녹스 재밌는데. 상자 부숴서 아이템 얻는 것도. 녹스가 좀 이게 로컬 게임이어서, 네, 이 녹스 진짜 잘 만들었거든요. 근데 녹스 되게 잘 만들었는데 전사를, 이게 전사 플레이 영상이어가지고 스킬이 많이 없어요. 근데 다른 이제 소환술사나 마법사는 스킬이 되게 많아가지고 트라인 투 <laughs> 처음 했을 때 난리, 난리 났었죠. <laughs> 재밌었는데 트라인 투. 트라인 투 재밌긴 했었어요. 데이즈, 데이즈 영상도, 데이즈 사실 할 게 없어가지고 켜, 켜서 맵 밖으로 떠나는 그런 영상이었지. <laughs> 데이즈가 전형적으로 얼리, 얼리에 혼자 튀어나왔다가 망한 그런 케이스의 느낌이죠. 웨슬리 다른 사람들이 못하도록 select한다고 했는데 지금은 클리브 칼 select. 왜냐면 여러분들 어, 이거 뭐랄까, 예전에는 웨슬리가 있으면 졌어요. 웨슬리가 있으면 웨슬리 때문에 졌거든요. 근데 이제는 클리브를 하면은 게임 안에서 한타마다 승리를 할 수가 있어서 한타마다 내가 참 잘했, 잘한 플레이를 참 하면은 그거 참 마음이 뿌듯할 때가 없어요. 그거처럼. 그것 정도? 식물, 동물 길러본 경험. 깻잎이나 병아리. 많죠? 꽤 많아요. 새도, 새도 키워봤고, 뭐, 멍멍이, 뭐, 이것저것? 깻잎, 그러니까 이게 깻잎이랑 병아리여가지고 너무 이게 연관이 없어가지고 좀 그랬어. 음, 이 뭐지? 근데 뭐 길러본 거 많습니다. 토마토, 뭐 호박, 뭐 고구마, 이것저것. 맥크리 할 때 감도 몇 쓰나요? 몰라요. 이번에 바뀌어가지고 이번에 마우스 이거 뭐야, 고스트로 백업하면서 마우스 감도가 날라갔어. 십삼, 십이 점 사육인가 뭔가 그, 그거 쓰고 있을걸요? 마우스에 따라서 다르니까 알아서 맞추면 되죠. 실시간 방송 채팅창 만난 돌김이 돼서 댓글 하나 달러 왔습니다. 돌김? <laughs> 돌김. 저녁 먹고 왔어요. 돌김. 어, 이 김 되는 거 이거, 이거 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어쨌든 시험이 뭉쳐있어서 한 주 뛰어서, 아 맞네. 그죠. 이 주치 댓글을 읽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빨리빨리 하는, 그래서 빨리빨리 했어요. <laughs> 유튜브로 옮기셨네요. 이제 생방 볼 수 있어. 퍼킹 우가 우가. 난 처음에 우가 우가가 뭔지 몰랐어. <laughs> 아프리카.
아, 개발비요? 예, 예. 킬풀 재밌어 보이는데 킬풀은 그냥 사실 글쎄요. 근데 자기가 이제 하고 싶어서 하는 거지. 그, 그 취향 안 맞는 사람들은 얼마 못해요. 공식 하시면 호응이 좋을 텐데 공식이라. 에이, 공식 뛰면 안 되지. 공식에 얼마나 정치인들이 많은데 그러면 안 되죠. 저는 퍼포먼스가 있는 승리를 원하, 재밌는 승리를 원하지. 그닥 맨날 뭐, 아, 지고 있네. 집안에 박혀서 립이나 먹다가 마지막 한타로 끝냅시다. 재미없어요. 알파카 키우던 선장님. 아, 그쵸. 예, 다시 할 날이 있겠죠? 그럼요, 언젠가 있을 겁니다. 만렙 확장했다고 하던데. <laughs> 노멀 루미넬 이 편이 나온다고요? 헐. 나오면 해본다. 재밌겠다. 오버워치 시작할 때 솔저로 시작해 어렵지 않게. 보편화됐죠? 에프피에스는 솔저. 에프피에스를 해봤다면 솔저로 시작하시면 어, 뭔가 비슷하다는 느낌이지. 근데 사실상 다 의미 없어요. 그냥 몇 번 해보고서는 아, 이거 할 수 있겠다 정도 하는 거지. 십삼 대 만 팔천이었는데 지금 이만 사천. 현재 이만 사천사백 몇 정도 될 거예요. 근데 그렇게 됐는데 앞으로도 쭉쭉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다크소울 재활치료 안 해도 되냐고요? 그걸 이제 이십오일날 할 겁니다. <laughs> 이십오일날. 이십오일날. 왜냐면 패치가 다 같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패치 내용이랑 이것저것 보면서 그 아마 성직자 쪽으로 바꾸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 투기장 재밌어 보이던데. 다크소울 쓰리에서 디엘씨 투기장 재밌어 보이는데, 아, 그거도 몇 번 해봐야겠어요. 재밌겠어. 킬링플로어 원! 이것도 원! 원 영상을 이것저것 보셨군요. 킬플 원도 참 재밌게 했었지. 다른 데, 댓글 답변 영상 썸네일은 재생 버튼에 숫자 있는데 얘만 없으니까 허전하네요. 그러네요. 가장 처음 이거 유튜브 댓글 답변 영상 이거 그림 있잖아요. 이거 제가 그린 거거든요. <laughs> 되게 유튜브는 편해가지고 이게 그냥 그렸거든요, 제가. 아, 방송하는 사람이 버퍼링이 생기면 방송 소리가 밀린다. 그럴 수도 있, 있겠네요. 타이거무스 쓰레기 게임. 목소리가 이제 다른 목소리, 높은 목소리 냈을 때 이제 어, 느끼하다, 뭐 좋다, 뭐 이렇게 어, 갈렸는데 모르겠어요. 근데 확실히 많이 다르긴 하더라고요. 다르긴 다르대. 드디어 로그인했어요. 나도 이제 댓글 달 수 있다. 흠. 가디건남이라고요? <laughs> 가디건남. 쓰러질 것 같아. 여주 짝사랑한 눈 반짝거리는 웹소설 서브남주.
눈이 반짝거리는 웹소설은 뭐야? <laughs> 웹소설은 글로 적혀있는 거 아니야? 눈이 반짝거린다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냥 성우계 들어가실 생각 없으세요? <laughs> 추천해드릴 순 있는데. 이건 뭐야? <laughs> 추천하면 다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분 누구시길래? 그곳, 그곳의 큰 손이신가? 굉장한데? 나도 드디어 성우계로 진출하는 건가? <laughs> 네, 싱크가 안 맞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는 제가 좀 계속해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시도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싱크 안 맞는 거는 한 짧아도 한 삼 일 정도는 이게 세팅 계속 바꿔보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손캠 영상에서 핏줄마다 야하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웹캠 목소리는 확실히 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아, 다른 목소리 내는 영상에 되게 많이 달렸네. <laughs> 그 뭐지? 그 뭐랄까 이제 이 이렇게 녹아내렸다라는 표현이 저한테는 너무 그로테스크하게 다가와요. <laughs> 사람들이 와, 뭐가 녹아내렸어요 <laughs> 같은 그런 느낌으로 다가와서 어, <laughs> 제 앞에서 부디 많이 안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녹아내렸어? 너무 징그러워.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나에게 너무 끔찍한 모습으로 다가와. <laughs> 왜냐면 제가 녹아내린다로 본 거는 뭐 에일리언, 그 용암, 이 볼케이노, 그 사람 녹아내리는 거 뭐, <laughs> 뭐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laughs> 너무 끔찍해. 그래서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 제 용에 대해서 흘러내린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야. 나른나른해지는 거는 근데 그거는 이제 녹아내리는 게 아니잖아요. 아, 나른해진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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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기 좋다라고 하면 안 되는 거야. 왜 이렇게 녹아내렸대? <laughs> 에일리언한테 침 맞았나? <laughs> 그러게요. 이게 영상 댓글 되게 많네요. 마, 마음이 녹아내리면 녹아서 없어졌다는 소리잖아요. <laughs> 마치 내가 에일리언이 된 느낌이야. 그 죽인 그놈의 그, 그, 그 체액을 가지고 있어. 그걸로 사람을 죽이고 있어. <laughs> 지구 침공했냐고요? 수제비 만든 사람입니다. 쓰레기통에 있습니다. 그렇군요. <laughs> 버렸다고 합니다. 어, 스피디 스피디하군요. 이거, 이거 영상 한 육 분이면 만들어지겠어. 난 그게 좋겠어. 오늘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 얼마나 상자와 널빤지로 난제를 잘 넘어갈 수 있는지 알려주는 영상. 트라인 투 재밌는데. 없는 다리 만들어주는 상자. 트라인이 참 배경이 예뻐가지고. 메모해둔 것 좀 봐. <laughs> <laughs> 아, 요즘 상영회를 안 해서. 그죠? 아, 킬플 이거 영화 이거 이거 이 편까지 완전 참 잘 만들었는데. 나는 왜 십칠 분 동안 남의 손을 보고 있는 것인가? <laughs> 십칠 분 동안 남의 손. 바른 자세 모두 허리 펴고, 여러분들 다리 꼬신 분들 다리 푸시고 기지개도 한번 해주시고. <laughs> 여기선 없었을 텐데 말이죠. 와, 이거 이거 겐지 이 영상 이백 개랑 윈도우 무비메이커로 겐지 프랭 무비 만든 거. 아, 이거 참 잘 만들었었는데. 근데 나중에 <laughs> 뒷심이 빠져가지고 이러다가 만드니까 영. 채팅창 내용 화면에 띄우는 거요? 이거 플러그인 있어요. 항상 나오는 코만도, 샤프, 건슬 각 캐릭터 정리할 수 없나요? 킬링 플로어 시작하고 싶어하는 킬린이 질문. 하긴 해야 되는데 이게 제가 많이 하는 것들은 해줄 수 있는데 많이 안 하는 버서커, 메딕 이런 애들은 그닥. 게이밍용 헤드셋 이거 이제 이거 무슨 내용이냐면 너무 크다, 소리가 너무 커서 어 살짝만 올려도 엄청 커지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인데 저도 몰라요. <laughs> 모릅니다. 지표가 필요해요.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해드리겠습니다. 곧 정발이니까 정발되면 또 서바이벌리스트 나오면서 같은 느낌으로 할지도 몰라요. 이때도 보였던 곰돌이 티셔츠. 곰돌이 티셔츠 처음에 <laughs> 거의 뭐 처음에 피티 만들면서 백색소음으로 잘 썼습니다. 유튜브 댓글 답변 영상. 댓글 답변 시간이 점점 길어지니까 수요일에 한번, 일요일에 한번 두 영상 편집해서 월요일에 올리는 거 어떤가요? 영상 편집 프로그램 소리 표시되는 거. 그러니까 파워디렉터 봤는데 그닥 안 좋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자르는데 편의성이랑 가시성이에요. 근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냥 무비메이커 간 무비메이커라는 걸 알았습니다. <laughs> 이게 대체 무슨 게임이죠? 대운동회 하는 게임인가? <laughs> 그런 건 아닌데 원래는 이게 서바이벌 이제 어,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 해가지고 이제 어, 에이아이 플레이어 조종하는 마스터, 좀비 마스터 한 명 있고 그 다음에 플레이어 여러 명 해가지고 어, 둘 다 목표가 이제 다른 게 플레이어는 맵을 클리어하는 거고 그리고 좀비 마스터는 사람 다 죽이는 그런 건데 이게 그렇더라고요. 재밌는데 되게 맵이 재밌는 게 많아가지고 제가 아마 하프라이프 이후에 바로 좀비 마스터로 넘어가서 이거를 삼 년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재밌었어. 나에게 저한, 저한테는 엄청난 충격을 준 게임이었어요. 바리케이트를 이제 유저가 들어가지고 바리케이트를 만든다라는 그런 게 되게 신선했었죠.
바리케이드로 아트하고 그랬는데. <laughs> 허리요. 알겠습니다. 힘줄 이름 장장근입니다. 이름 귀엽지 않나요? <laughs> 뭐, 뭐 장장근. 예, 귀엽네요. 이름 장장근. 없는 사람이 진화적으로 더 진화된 사람이라고 하는데 원시시대 나무 탈 때 사용했던 근육이라고 하네요. 라고 하는데 저는 반만 있고 저는 반은 없습니다. 왼손에는 있고 오른손은 없지. 왼손은 퇴화됐군. 아니 퇴화됐대. 오른손은 진화했군. 좋아. 오른손 진화했어. 업그레이드 컴플리트야. 그냥 손 찍은 건데 왜 이렇게 저 손으로 쓰다듬어 지고 싶다. 매우 부담스럽군요. 핸드폰 와이파이 안 켰더니 스트리밍 볼 때 삼백구십삼 메가. 어, 저런. 모든 방송 유튜브 박제되는 건가요? 어, 예, 이게 문제가 없어지면 계속해서 그렇게 할 텐데, 만약에 이게 계속해서 이 발생을 하면은, 어, 그냥 진짜로 이제 유튜브 쪽에서 방송이 된 거를 그냥 진짜 완전 풀 버전으로 갖다 때려 박아 드릴게요. 모르겠어. 만약에 문제가 많이 생기면은 그냥 녹화한 파일을 그냥 갖다 박아 드릴 텐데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어떤 참신한 대답이 돌아올까? 뿌린 대로 거두는 거지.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뿌린 대로 거두는 거지. 저거는, 저거는 컨셉이잖아요. 뭐 그럴 수도 있죠. 너 그렇게 봐주는 거죠. 손이 그 정도였어요? <laughs> 방업이 대단한데. 그러게요. 손캠이랑 목소리 영상에 반응이. 왜 유튜브로 이주했나요? 유튜브가 더 좋아서. 뭐 다른 게 있나요? 유튜브가 더 좋으니까. 오, 내 이름이 제목이라니. <laughs> 영일일영일. 영일씨. 정영일씨가 여기 있네요. 재밌는 자막으로 보다. 아직 학생이라서 자막 많이 달지 못한다고. 뭘 또 죄송합니까? <laughs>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비시즈 이 편 자막 달고 삼 편 제작 중이고요. 삼 편 제작 완료되면 글 올린다고 합니다. 손, 손캠 영상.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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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화장 다다익선이라고. 벌써 오 일이야. 속도가 굉장히 빠르군요. 라고 하지만 여러분 사십삼 분이나 지났습니다. <laughs> 그리 빠르지 않다고요. 혹시라도 구독자 많아지고 댓글이 매우 많이 달리면 댓글 답변 계속 할 거냐 인데, 그렇게 매우 많아지거나 하면은, 어, 유튜브 댓글 답변 영상에 붙어있는 것만 할 겁니다.
댓글 답변 영상에 있는 거. 그래서 궁금한 거나 이런 게 있으면, 영상을 보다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답변 영상에다 달아주시면, 그것까지 많이 달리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 글쎄요. <laughs> There's no plan. 섬옥수수. <laughs> 어디? 손이 섬옥수수네요. <laughs> 섬옥수수. 무슨 섬에 자란 무슨 옥수수야 이거. 섬옥수수. 섬섬옥수. <laughs> 너무 선정적이니 다음부턴 장갑이라도 낍시다. 장갑. <laughs> 의식의 흐름 장렬이라고요? 섬옥수수. 아, 그래요? 다크소울 영상에서 이런단 말이야? <laughs> 겐지 버렸어. 없어. 스카이프 영상 버렸어. 가죽 장갑? 가죽 장갑 왜요? 채팅창 반응이 왜 저래? <laughs> 뭐 어떻게 된 거야? 장갑이 어떻게 됐는데? <laughs> 취향이 좀 이상해. 나 니, 여러분들 무서워진 거에 좀 처음이에요. <laughs> 이 사람들 좀 무서워졌어. 좀 그래졌어. 아무튼 이제 아프리카 방송 안 하나요? 이제 유튜브가 데이터 다 잡아먹겠, 잡아먹겠군요. 음. 아, 건강검진군요? 그럼요. 여기 있습니다. 아직 있다고요. 댓글 영상 회를 거듭할 때마다 아이돌화 되는 것 같다. 아이돌 가수가 팬 소통하는 그런 개념? 채팅창 그만해! <laughs> 그만해! 그만해! 땡! 그만해! 댓글 영상은 재미가 없을 것 같아서 넘기다가 요번 유튜브 스트리밍으로 봤는데 평범하게 재밌어서 놀랐습니다. 그렇군요. 이사 무사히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학원에서 스트리머 하는 걸 봤어. 뿌듯했어. 어... 그렇군요. 두 달 남아서 예약 얼른 하고 다녀와야 된다고요? <laughs> 항상 음지에서 지켜보다가 댓글 달아보네요. 스카이프 영상 왜 업데이트 안 하나요? 나중에는 스카이프 재미없던 부분을 다 통편집해버려야겠어. <laughs> 음지 출신인데 댓글 단 거 재밌어요. 더숲 아들 족장대라고 엔딩 안 되는 건가요? 아, 업데이트가 안 돼서 그래요. 업데이트 안 돼서. 사이퍼즈 자체 비디오 캡처하면 렉 걸리고 용량도 큽니다. 근데 용량 큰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저도 용량 매우 큽니다. 트레버랑 원, 투 보려고 하는데 곧 디엘씨 나온다니. 아, 디엘씨 빨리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이 아프리카 안 해요? 예, 아프리카 안 할 것 같습니다. 별일 없으면. 원래 댓글 안 남기는 편인데 한번 남겨둔다. 어...
다른 실황 영상 보면 시끄러운 게 많아서 잘 안 보는데, 다크소울 말고 오버워치, 사이퍼즈, 녹스, 트라인, 그숲, 지티에이 등등 밥 먹으면서 잘 보고 있습니다. 다크소울 시리즈 쓰리는 나올 때부터 꼬박꼬박 챙겨봤는데, 어, 다크소울 참 재밌는데 채널에다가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유튜브 스트리밍 개편 빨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 이거 어떻게 확인하는지도 모르겠어. <laughs> 내 채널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아, 토론에 들어가면 있어요? <laughs> 희미하게 들리는 다이무스 뭐가 <laughs> 뭐가 다이무스 뭐가 빨리 돌릴 때 목소리. 그래요? 여기 빨리 돌린 게 있었나? <laughs> 이번 판만 노잼하자라 개님이 참잼 난장판이었지 그때. <laughs> 아이고 킬풀하고 싶다. <laughs> 큰일이네. 이분이 이제 첫 유튜브 방송에서 너무 흥분한 나머지 도를 지나쳤다. 이분이 이제 자꾸 형형 거렸던 분이죠. 어, 매우 혼나서. 어, 그쵸. 뭐 어쨌든 잘 마무리돼서 글쎄요. 다시 안 들어오는 듯. <laughs> 몰라. 이거 울면서 봤습니다. <laughs> 말게임 풀버전. 여러분 말게임 재밌어요. 이거 말게임, 말게임이 어떤 이력이 있냐면, 그 밥 먹으면서 어떤 분이 말게임을 보다가 어, 어머니 아버지가 저게 뭐냐고 그러면서 다 같이 온 가족이 말게임을 봤던 그런 엄청난 이 가족 덕통사고를 시킨 그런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말게임 재밌습니다. 안면, 안면 보면서 <laughs> 울었다고요? <laughs> 생방송으로 보신 분도 있어요. 자막 미쳤네요. 들 땐 몰랐는데 리듬이 확실하게 느껴져서 재밌게 봤다고. 자막 장인정신. 저 아까 이제 나오셨던 그분, 그분이 자막 달아놓은 계란 이거 영상인데 확실히 잘 해야 돼요. 덮어 있었어요 지금? 왠진 모르겠는데 정장이나 슈트 잘 안 입으실 것 같은 느낌. 잘 안 입습니다. 그닥 없어요. 그런 게 제복이나. <laughs> 하지만 제목은 잘 어울리지. <laughs> 몰라요. 네, 오늘 빨라네요. 오늘 빨라. 끝났다. 오늘 되게 빨리 끝났네요. 빨리 끝났어. 자, 어쨌든 다음에도 영상에다가 댓글 달아주시면 받아보실 수도 있을 겁니다.